여러분, 쌀 보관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 있으시죠? 저도 여름마다 곰팡이랑 벌레 때문에 진짜 골치였어요. 근데 이 밀폐쌀통을 쓰고 나서 완전 달라졌어요. 크기도 딱 좋아요. 우리 집은 세 식구인데 5kg짜리면 충분해요. 주방 선반에도 쏙 들어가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보기 좋아요. 가장 좋은 건 원터치 시스템이에요. 뚜껑 누르면 한 손으로 쉽게 열리고 쌀이 자동으로 딱 나와요. 예전엔 벌레 생기고 곰팡이 피곤했는데 이 통은 그런 걱정이 없어요. 밀폐력이 좋아서 장마철에도 쌀이 눅눅하지 않아요. 투명창 덕분에 남은 양도 한눈에 확인되고 언제 햅쌀을 살지도 바로 알 수 있어요. 세척도 쉬워요. 통이 완전히 분리돼서 물 청소하고 말리면 끝이에요. 쌀뿐 아니라 잡곡 보관도 깔끔하게 돼요. 이 가격에 이런 품질이면 진짜 혜택이에요. 방습쌀통, 밀폐쌀통 찾는다면 이거 꼭 써보세요. 매일 쌀 덜 때마다 편하고 위생적으로 삶의 질이 올라가는 느낌이에요. 주방 정리 끝판왕, 진짜 강추합니다.